안녕 얘들아, 펄리쌤이야. 오늘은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 중 사형식에 대해 배울 거야. 사형식의 문장의 형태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이야. 사형식 대표 동사는 수여동사라고 하는데 주다의 의미가 바탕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 I made him cookies. 나는 그에게 쿠키를 만들어 주었다. I gave my mom a present. 나는 엄마에게 선물을 주었다. I bought my sister a computer. 나는 언니에게 컴퓨터를 사 주었다. I showed my friend a movie. 나는 친구에게 영화를 보여주었다.
그러면 쌤, 사형식은 항상 주다 라고 해석하나요?
아니, 사형식은 꼭 주다라고 해석하지 않아도 수여동사의 문장 성질과 같이 해석이 된다면 사형식 문장으로 분류하면 돼. 예를 들어 I sent him cookies. 나는 그에게 쿠키를 보냈다. I asked my teacher a question. 나는 선생님에게 질문을 했다. 이렇게 주다로 꼭 해석하지 않고 수여동사의 문장 성질처럼 주어는 사람에게 사물을 뭐뭐다로 해석이 가능하면 사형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사형식 문장은 사람에게 라는 간접 목적어, 즉 영어로는 indirect object와 사물을 이라는 동사의 직접적인 대상인 직접 목적어, 즉 direct object가 나와. 총 두 개의 목적어가 나온다는 것이 사형식의 독특한 점이니까 꼭 기억해줘. 대표 내신 문제로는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꾸는 문제가 나오는데 사형식에서 삼형식을 바꾸는 이유는 직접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야. I gave her a present 라는 사형식 문장에서 a present, 직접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삼형식 문장으로 바뀔 때는 I gave a present to her 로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오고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는데 이때 반드시 간접 목적어 앞에는 전치사를 써야 해. 이때 전치사는 동사에 따라 바뀔 수가 있어. 조금 더 상세히 들어가 보자. 사형식 문장 동사가 방향을 나타낼 때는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를 붙이는데 대표 동사로는 give, send, tell, teach, show 등이 있어. I send her a letter 이라는 사형식 문장에서 I sent a letter to her 이라는 삼형식 문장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지. 이번엔 사형식 문장의 동사가 뭐뭐를 위하여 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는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for를 사용해. 대표 동사라는 buy, make, get, find, cook, build. I cooked cookies for her. 세 번째로는 사형식 문장 동사가 질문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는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of를 사용해. 대표 동사라는 asked, inquire 이 있어. The teacher asked me a question. The teacher asked a question of me.
쌤, 근데 이걸 언제 다 외워요?
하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for 그리고 of가 사용되는 동사들은 to가 사용되는 동사들보다 훨씬 적으니까 암기를 해주면 돼. Buy, make, get, find, cook, build.
Buy, make, get, find, cook, build. Buy, make, get, find, cook, build. Buy, make, get, find, cook, build.
여러분이 혼돈할 수 있는 사형식 문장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I gave him it 처럼 it이 직접 목적어 자리에 나오면 안 돼. 그 이유는 해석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 나는 그에게 그것을 주었다 와 같이 그가 누군지 그것은 누군지를 해석할 때 혼동 가능성이 있겠지. 영어에서는 혼동 가능성이 있는 문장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 두 번째로는 간접 목적어가 긴 경우에는 사형식으로 쓰지 않고 삼형식으로 표현해줘야 해. 예를 들어서 Pearl gave candies to the children who passed the VOCA test. 하지만 Pearl gave the children who passed the VOCA test candies. 이렇게는 해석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는 뒤에 써주는 것이 좋아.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사형식 개념이었으니까 꼭 필기하면서 들어보고 질문이 있다면 꼭 댓글로 달아줘. 오늘도 쌤 영상으로 공부를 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다음에는 오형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